니네 둘은 맨날 그렇게 붙어서 사냐? 아이고 참. 어휴, 둘이서 붙어서 살아요. 예? 쭈니야, 쭈니야, 대추야, 둘이 맨날 붙어서 살아. 아유, 우리 달보이, 달보이, 아이고 커피 커피, 달보이 달보이, 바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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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, 다리 다리 다리야. 아이고 좀 흔들린다 다리야. 앵두 앵두. 어머 앵두 봐. 볼 하나가 없어진 것 같아. 응? 앵두야. 음, 왕자, 왕자야. 아이고 잘생겼어 우리 왕자. 아이고 잘생겼어요 왕자. 응? 커피. 이 호박이 호박이야. 이 호박이 호박이. 커피야. 커피. 아이고. 헤라야. 헤라야. 여기 털이 뭉쳤잖아. 응? 자르자. 헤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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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얘네들 둘이 너무 웃기지 않아? 응? 이렇게 붙어있어 둘이 맨날. 헤라 헤라 헤라. 헤라가 저, 저거 줄게. 아이고 우리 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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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이. 미카엘. 아우 미카엘 추루대장이래요. 추루대장. 깨승이 추루대장이에요. 아이고 헤라야, 엄마 가위로 잘라줄게. 가만있어. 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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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선달. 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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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이. 제임스야. 제임스. <laughs> 아유 우리 호박이 좀 호박이 좀 보세요. 우리 호박이는 얼마나 영리하고 깜찍하고 그냥 아이고 우리 호박이 영리해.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우리 호박이. 대추.